시라노 드 베르쥬락의 드기슈 역을 맡은 염인섭이라고.
우리 근위대가 시간을 벌어야 다른 모든 부대가 식량을 보급받을 수 있다. 그러니 필사의 마음으로 전투에 임해주기를 바라네.
지위가 백작이고요. 삼촌의 파워를 이용해서 자기 힘이 아닌 금수저도, 요즘 말로는 흔히 말하는 금수저, 그걸 굉장히 누리고 또 자기가 그거를 어필하고 다니는 그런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시라노 내용이 사랑에 관한 건데요. 드기슈도 록산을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근데 이제 사랑하는 방식에 있어서 그릇된 사랑이죠. 뭔가 소유하고 싶고 뭔가 정복하고 싶은 그런 사랑을 록산한테 이제 하는 그런 인물이죠.
공격하고 있어! 록산! 정신 차려요! 쓰러졌어요!
원초적인 인간이 가진 뭔가 정복하고 싶은, 쉽게 말해서 그냥 이 여자를 내가 갖고 싶은, 그 여자의 몸이 됐든 어떤 게 됐든 그런, 그런 사랑을 펼치죠. 그래서 어, 록산을 그렇게 뭔가 마음을 다해서 시라노가 사랑하는 것처럼 사랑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이 여자가 나한테 쉽게 허락을 하지 않으니 그걸 범하고 싶은 거죠. 왜 깨끗한 눈을 보면 사람들 항상 밟고 싶어 하잖아요. 내 발자국을 남기고 싶어 하듯이 록산에 대한 것도 뭔가 이 여자가 날 쉽게 허락해주지 않으니까 어떻게든 딱 한 번만이라도 정복하고 싶은 그런 마음을 드기슈가 가진 거 아닌가.
록산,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하지만 남편과 작별 인사를 하셔야겠군요. 네. 오늘 밤 근위대는 전쟁터로 떠납니다.
뭐, 뭐라고?
시라노, 크리스티안 모두 출전 준비! 이건 황제의 명령이요. 어, 크리스티안! 크리스티안, 아쉽겠지만 첫날 밤은 전쟁이 끝난 뒤 치러야겠구만. 대원들!
록산이 아니었어도 되게 시라노가 싫었을 거예요. 왜냐면 내가 가지지 못한 걸 가진 사람이니까. 그런 정의롭고 그 사람이 끝내 이렇게 지키고자 하는 그런 시라노만의 그런 것들이 있잖아요. 드기슈한테는 없습니다. 그런 뭐랄까 질투?
시라노는요, 지금 뒤에서 칼을 맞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번에 이제 드기슈를 하면서 악당은 악당인데 뭔가 이런, 이런 악당이 어디 있을까를 찾다가 이제 생각난 게 그 피터팬의 후크 선장이 생각나더라고요. 다들 그 사람을 싫어하고 미워하지만 그 후크 선장도 후크 선장만의 그 나름의 그게 있거든요.
우리 근위대가 아니면 누가 이 위험한 임무를 수행할 수 있겠나?
네!
<laughs>
전투 준비!
오늘 밤이라니.
물건들을 잘 못 버려요. 네, 갖고 싶어가지고. 그래서 그런 점들이 뭔가 제가 가진 성격과 드기슈와 공통되는 분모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 사람들한테 보여지는 것과 또 이제 사랑하는 록산한테 하는 게 굉장히 다른데 거기서가 조금 힘들었던 것 같아요. 어, 저는 좀 일관됐, 일관되면 사실 연기하기도 편하고 한데 뭔가 남들한테 보여지는 것과 어, 록산한테 하는 게 다르니까 아마 그게 제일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뭐 모든 사람들은 다 똑같은 얼굴로 살 수는 없잖아요. 누군가한테는 어떤 얼굴, 누군가한테 어떤 얼굴로 사는데 사실 그게 당연한 건데 그걸 연기가 힘들었다고 하니까 모순적이기도 하고 다행히 큰 실수 없이 첫 공을 치러서 다음 번 공연 때부터는 좀 이제 진짜 한번 놀아보자라는 생각으로 좀 더 자신감 가지고 편하게 진짜 무대 위에서 놀면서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